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예, 반갑습니다. 8월 초에 제가 설교하기로 무덥지만 한 달간 참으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9월 달이 되니 가을이 왔는지 오늘 날씨가 참 선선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아무리 어렵고 넘지 못한 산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안에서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이 순리대로 지나가고 주님이 인도해 주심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초등학교 4학년 시절에 물론 장림교회에 다닐 때였지만 이 교회 침례탕이 없어서 1994년 7월 14일 날 이 병원교회 목사님이셨던 강성구 목사님에게서 이 병원 침례탕에서 침례를 받았습니다. 그 당시 아버지가 목사님이셨고 아버지는 평일날 자주 이 병원으로 가셨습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아주 좋은 곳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당시 장림교회에도 수많은 직원들이 있었고 기억하기로 저희 학생반 선생님도 병원 직원 간호사였습니다. 어린 시절이었는데 그 당시에 김윤태 우리 장로님, 임채연 장로님, 또 김거란 집사님이 기억하니 얼마나 많은 분들이 더 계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인연을 맺고 있다가 어느덧 이제 시간이 흘러 흘러 그때 10살이었는데 37, 38살이 되어서 저 다시 또 병원에서 이 목회로 섬기게 되었습니다. 하루는 이 특별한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부족한 저를 왜 하나님이 이곳에 보내셨을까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왜 이곳에 부르셨을까요? 늦은 밤에 교회가 보이는 책상에 앉아서 하나님, 왜 저를 이곳에 부르셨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니 하나님이 저에게 들려주시는 음성은 이러했습니다. 내가 너를 사랑해서란다. 하나님이 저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저를 지금 이곳에 부르셨다는 겁니다. 저를 이곳에 부르신 이유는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먼저 나를 사랑해서 부르셨고 또 나를 위해 이곳에 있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잠시 뒤돌아보면 이 짧은 시간이지만 얼마나 많은 것을 보고 배웠는지 모릅니다. 똑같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곳에 부르신 이유는 우리가 무엇을 잘하고 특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내가 지금 서 있는 이곳에 부르셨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느낀 여러분들을 통해 이루실 계획이 있으십니다.
내가 지금은 당장은 못 느낀다 할지라도 10년 혹은 20년 후에 내 자신을 뒤돌아볼 때에 분명히 아, 하나님이 나를 정말로 사랑하셔서 이곳에 부르셨다는 깨달음과 내 존재 자체만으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될 것입니다. 저는 오늘 특별히 심장을 뛰게 하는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하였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3장 4절에서 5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이 성경에 나오는 이 모세라는 사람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이집트라는 애굽에서 출애굽시키기 전에 이 무슨 일을 하고 있었냐면 이 도망자의 삶을 살면서 광야에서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무려 40년 동안이나 치고 있었는데 그런 그를 하나님이 어느 날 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부르셨습니다. 모세야 모세야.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네 신을 벗으라. 이 말씀을 대부분 신학자들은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셨고 하나님이 계신 거룩한 곳에서 그 음성에 순종하여서 모세가 신발을 벗었다고 1차적으로 해석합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이 1차적인 이 순종이라는 말씀을 넘어서 더 큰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이 40년 동안 양을 치고 있었던 모세에게 이 신발을 벗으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이렇습니다. 너의 이상과 꿈을 버려라. 하나님이 한 분이 내 삶의 모든 것이 되면 내가 품은 꿈과 이상보다 더 크고 높은 곳으로 나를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가슴으로 듣는 하나님의 음성, 이 심장이 뜬다라는 책을 지은 정수영이라는 한국인 의사가 있습니다. 그가 일하는 병원, 미국에 있는 오칼라 심장센터는 미국에서 발간되는 권위 있는 잡지 소비자 보고서가 선정하는 이 최고의 미국에서 심장수술 전문병원 50위에 선정되었습니다. 또 미국 최우수 심장수술병원 12곳에 지정되는가 하면 매년 발표되는 100곳의 우수 심장병원의 대학병원이 아닌 개인병원으로서 유일하게 10년 연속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그는 30년 전쯤 다른 사람처럼 우리나라에서 의대를 졸업해 한국에서 의사가 되어서 편안하게 살 수 있었지만 그는 미국에서 가서 인턴을 하면서 힘겨운 선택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대학이 들어가기가 어렵고 졸업하기는 솔직히 말하면 조금 쉽습니다. 그런데 외국 대학이나 하버드 같은 대학은 들어가는 것도 어렵지만 졸업하는 것은 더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학 중퇴하는 사람도 많고 과락이 되어서 점수가 안 돼 다시 수업을 듣는 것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 한국인 의사도 특별히 인기가 높은 이 심장외과 분야에 어떻게 하냐면 이 한국도 마찬가지겠지만 심장외과 인턴 자리가 나서 지원을 하게 돼서 들어갔더니 처음에 20명의 인턴을 뽑는데 다음에 6명을 자르고 그 다음에 6명을 또 떨어뜨리고 마지막 3명 남을 때까지 한 다음 그 3명에게만 인턴 수료 자격을 수여하는 것입니다. 아주 까다롭고 철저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국으로 건너가 마지막 3명까지 남아 외과 심장 의사 자격을 딴 이 한국인 의사는 마침내 미국에서 50위 안에 드는 이 병원에서 일하고 또 인간 재봉틀이라는 이 명성을 얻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미국에 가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데 그 가정이 너무 힘들고 어려울 때 어떻게 하냐면, 그럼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을 믿고 난 다음에는 아침에 일어나 말씀을 펴고 믿음과 방법과 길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이 병원을 가야 할지 저 병원을 오라고 하는데 가야 할지 난감할 때 기도하며 말씀을 폈습니다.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음성을 듣게 되었고 지금은 의술도 전하고 인술도 전하고 복음도 전하는 의사가 되어 이 감동적인 스토리가 이 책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가 전하는 메시지는 이렇습니다. 나의 꿈과 나의 생각을 내려놓으라. 그러면 하나님이 더 큰 꿈과 비전을 채워주신다. 제가 한 일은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 속에서 가르쳐 주신 대로 움직인 것뿐입니다. 이 큐티만으로 이런 기적을 이룰 수 있다는 것에 주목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가 전하는 메시지는 바로 이 하나님은 먼저 내가 그분의 음성을 듣는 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늘 입으로 기도한다고 하지만 정말로 우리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한 적이 얼마나 있었는지요. 제가 목사라고 불리지만 저도 사람인지라 매일 성경을 보지 않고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믿는 이 그리스도인 평신도보다 믿음이 더 떨어지고 나약해진 제 모습을 발견합니다. 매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분이 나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고 또 나에게 하시는 음성을 듣기 위해 무릎을 꿇지 않는 자들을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교회 대전도회를 우리 교회가 이제 한 달 앞으로 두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때 해야 할 이 첫 번째 일은 무엇일까요? 우리도 우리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해야 합니다. 모세가 떨기나무 앞에서 내 신을 벗는 행위도 자신의 신을 벗어놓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었고, 심장외과 의사 정수영 의사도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최우선으로 삼는 것은 먼저 말씀을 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에 우리의 심장이 뛰게 되고 내 품은 꿈과 이상보다 더 크고 높은 곳으로 인도해 주심을 우리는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다음 주 화요일부터 이 전도회를 위한 이 40일 릴레이 기도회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때까지 늘 하던 방식에서 좀 더 새롭게 몇 가지를 추가해 보았습니다. 이번 릴레이 기도회의 가장 중요한 점은 첫 번째부터 세 번째입니다. 먼저 이 릴레이 기도 순서자가 예전에는 릴레이 기도 때에 순서자가 기도문을 올리고 우리 성도님들이 아멘으로 화답하는 데에 초점을 맞추었다면, 이번 릴레이 기도의 초점은 기도 순서자가 골방이나 혼자 있는 곳에서 먼저 하나님과 개인적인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30분 혹은 그 이상의 시간으로 먼저 말씀 한 장을 선택해서 읽고 난 뒤에 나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 노트에 세네 가지의 기도 제목을 적은 후에 집중적으로 기도합니다. 전도회와 구도자는 필히 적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런 다음, 그런 시간을 가지고 난 다음 이 밴드에 전에 하던 것처럼 기도문을 올리는데 추가된 것이 있다면 성경 말씀 하나와 같이 그날 읽은 한 절과 같이 올리는 것입니다. 사실 이미 이렇게 하신 분도 계시고 전과 크게 다르지 않지만 이번 전도회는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개인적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나에게 들려달라고 기도하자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 성도님에게는 이런 일을 하라고 마음을 주실 것이고, 저분에게는 이번 전도에 누구를 전도하라고 마음을 주실 것이고, 제각기 하나님의 모든 지체가 되어서 필요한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조화롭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내 삶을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는 것입니다. 또 특별히 내가 매일 이제 순서가 아니라도 개인적으로 매일마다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으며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하는 분들에게는 목회부에서 준비한 이 큐티책을 선물로 드릴까 합니다. 여기에 보면 매일 읽을 말씀과 또 말씀 묵상할 이 예시와 또 매일의 간증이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큰 도움이 됩니다. 모세가 떨기나무 앞에서 모세야 모세야 내 신을 벗으라라고 하나님께 들을 때는 나이가 80살쯤이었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음성을 듣고 자신의 생각과 각오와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서 있는 모세에게 하나님은 새 신을 심겨주셨습니다. 출애굽기 3장 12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이 무엇을 주시겠다는 겁니까? 하나님을 허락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면서 성령의 침례를 받으신 것처럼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면서 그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표가 필요했습니다. 12 제자에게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무엇을 받으라고 하셨습니까? 이 사도행전 1장 4절 5절 8절에 보면 사도와 같이 모이사 저에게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네가 들은 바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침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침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을 사모하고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지금 해야 할 일이 많거나 해결해야 될 일이 있을 때 나에게 필요한 것은 성령 하나님입니다. 내가 나도 모르게 내가 왜 이러지? 라는 생각이 들 때 내 마음에 성령 하나님이 계시지 않아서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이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이 제자들이 사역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야 함을 아셨습니다. 증인으로서 사역을 수행하는데 필요한 모든 능력을 이 성령을 통하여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사역할 때 성령의 능력을 받으신 것처럼 제자들도 똑같이 기름 부음을 받아야 사역을 수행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교회 전도에도 또 내가 이 땅에 매일매일 살아갈 때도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성령 하나님이 나에게 함께 하심이 중요합니다. 분명 하나님은 나를 향한 꿈과 목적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것이 이루어지기에 무엇이 필요할까요?
내 신을 벗고 성령의 음성과 능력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또 여러분들에게 개인적으로 물어보고 싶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은 여러분들도 먼저 꿈과 더 높은 곳으로 데려가기 전에 우리에게 내 신을 벗으라고 말합니다. 나에게 벗을 신이 무엇이 있을까요? 나의 아집과 생각, 습관 혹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호소에 거절하는 불신이 혹시 있지 않습니까? 내가 고집하던 것을 내려놓으면 얼마나 마음이 행복한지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믿음도 그렇습니다. 믿음은 감정의 영역이 아니라 선택의 영역입니다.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 믿음이 없다고 꾸짖었습니다. 이것은 감정의 영역이 아니라 선택의 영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하나님과 같이 있었지만 믿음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베드로가 물 위에 걸어갈 때에 베드로의 문제는 예수님을 믿을 것이냐 환경을 바라볼 것이냐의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환경을 바라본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믿음이 적은 자여 라고 꾸짖은 것입니다. 믿음은 선택의 문제이며 우리의 감정이 아닌 이성에 의해 통제될 수 있는 영역인 것입니다. 우리가 믿기로 선택했을 때 그 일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을 주시며 또 행하시는 성령의 능력을 우리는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믿음을 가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생긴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스페인의 격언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 돈을 잃어버린 자는 큰 것을 잃는 자다. 친구를 잃어버린 자는 더 큰 것을 잃은 자다. 그러나 무엇을 잃은 자는 모든 것을 잃은 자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들어갈까요? 우리나라는 보통 건강이라고 하는데 이 스페인 격언에는 믿음입니다. 위대한 부흥사였던 이 무디 목사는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믿음을 달라는 기도를 자주 하곤 했다. 그러면서 나는 믿음이 하늘로부터 뚝뚝 떨어질 것을 기대했었다. 그러나 시간이 흘러도 믿음은 오는 것 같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로마서 10장 17절을 읽게 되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이 말씀을 읽는 순간 지금까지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면서 성경은 덮어놓고 있었던 나의 어리석음을 깨달았다. 그 후로 나는 성경을 공부하기 시작했고 성경 말씀이 나의 마음속에 들어오면서 믿음이 부쩍부쩍 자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다. 이 무디의 일화에 나오는 것처럼 우리 믿음의 근거는 어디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 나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의 심장이 뛰게 되고 그로 인해 나의 주위의 사람들도 심장이 뛰게 될 것이고 우리의 교회의 심장이 살아서 뛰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좀 전에 이야기한 이 정수영 한국인 의사는 미국과 북한이 관계가 안 좋을 때에도 유일하게 북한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심장 수술을 가르친 한국인 의사입니다. 왜냐하면 이 북한 의사들이 러시아 의사에게 본 바로는 3, 4시간에 걸친 심장 수술을 그는 단 1시간에 하는 것을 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북한 감시원들이 돌아가면 의술을 가르치는 조건으로 북한 의사들에게 성경 공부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북한의 의사들이 예수님을 믿고 세례, 침례를 받았던 것입니다. 그의 의술을 배우러 온 중국인 의사들에게도 똑같이 하였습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신 말씀에 베드로가 주님만이 아십니다라고 했을 때 예수님 뭐라고 했습니까? 내 양을 먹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 베드로에게 세 번 하신 말씀을 이룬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음성을 듣는 그를 통해 놀라운 축복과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저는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예수님이 또 특별히 하신 말씀을 다 같이 읽고자 합니다. 우리 진실로 진실로 시작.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오늘 말씀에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제가 설교 제목에 심장이 뛴다고 했는데 이 말씀 보니까 맞습니까? 예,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는 죽은 자나 살았으나 죽은 자들이 다 듣고 살아나고 심장이 뛰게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령을 받고 내 삶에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합니다. 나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얼마나 우리에게 성령을 주고 싶어 하시는지 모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사역에는 이 성령이 꼭 필요합니다. 또 내 삶이 곤핍하고 메말라 갈 때에 성령 하나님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물된 동산처럼 마르지 않을 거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가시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생명과 능력이 저와 여러분과 또 이 교회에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있었던 어둠이 걷히고 꿈과 소망을 다시 품고 내가 있는 곳에서 빛을 발하는 정말 심장이 뛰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거룩한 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으로 또 음성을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삶에 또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성경 말씀이 있게 하시고 또 그 말씀을 믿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어가는 자들이 살아나고 어둠 속에서 빛을 발견하고 하나님 안에서 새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각 개개인에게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성령 충만함을 경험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안식일 저녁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평안함과 축복이 우리 삶에 가득하기를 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